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손도 잘 씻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잘 지내고 있는 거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은 거 빼고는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도 역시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한 주일이에요. 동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서로 인사 나누고 즐겁게 예배 드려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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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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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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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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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무얼 할까요? 찬양 부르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쬐끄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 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송 부르고 장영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자녀 삼으사 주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아이들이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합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 예배를 받아주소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소서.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소서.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가정에서 생활하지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코로나가 빨리 소멸되게 도와주소서. 우리 친구들이 어디서든지 힘차게 즐거워하며 뛰며 예수님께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잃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항상 지켜주소서. 예배를 준비하고 계신 사랑하는 전도사님을 기억하시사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전하는 말씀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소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예수님은 나의 왕 찬양 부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오늘 말씀 제목은 탐내지 않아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탐내지 않아요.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아야 함을 알아볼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친구들, 여기 울창한 나무가 있어요. 아주 튼튼해 보여요. 그런데 어느 날 나무 뿌리가 조금씩 썩기 시작했어요. 이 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뿌리가 썩으면 나무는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튼튼했던 잎과 줄기가 모두 말라 결국은 죽고 말아요. 겉으로 보이는 잎사귀가 크고 줄기가 튼튼하다고 해서 건강한 나무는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뿌리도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나무지요.
이렇게 썩은 뿌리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탐내는 마음이에요. 탐내는 마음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어요.
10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시내산으로 올라간 모세는 한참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금을 모아서 송아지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금송아지를 자기들의 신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처럼 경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하고 말았어요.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신 무서운 죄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에요. 안식일이 무슨 날이기에 기억하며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쉬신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일곱째 날 쉬신 것처럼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고 쉬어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거룩하게 지내라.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따라 순종했어요. 아빠도 엄마도 어린 자녀도 경배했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지키는 것을 기뻐하세요. 주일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쁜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일은 소중한 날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일을 소중하게 지켜요.
주일을 잘 지키려면 주일을 뺀 나머지 날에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해야 해요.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모두 매일매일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일처럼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그리고 주일날이 되면 다른 데 놀러 가지 않고 일찍 일어나서 예배를 준비해요. 깨끗하게 세수하고 단정한 옷을 입고 성경책도 준비하고 교회에 나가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이 무엇인가요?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켜야 할 10가지 계명이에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계명이지요. 이 10계명의 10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예요.
친구들, 탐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탐내는 것은 이웃의 것에 욕심을 내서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까지 다 알고 계세요. 탐내는 마음이 있으면 이웃의 것을 빼앗는 죄를 짓게 되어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집 안에 소와 나귀, 음식과 옷 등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갖고 싶다고 생각하며 훔칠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이런 탐내는 마음을 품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탐내는 마음이 생기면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기도 해요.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은 이런 마음과 행동을 싫어하세요. 탐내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이런 탐내는 마음을 사라지게 해야 해요.
탐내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보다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을 더 사랑하게 돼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고 도적질도 하게 돼요. 보이지 않는 뿌리가 썩어서 나무가 죽는 것처럼 탐내는 마음은 우리 영혼을 죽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에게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탐내는 마음을 없앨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면 돼요. 다 같이 말씀 한 구절을 읽어보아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디모데전서 6장 6절 말씀. 아멘.
자족이라는 말은 만족하고 감사한다는 뜻이에요. 난 왜 이것밖에 없어? 친구 것이 더 좋아 보여. 저것도 가질래. 라고 하며 불평하지 않는 것이지요. 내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경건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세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감사해요, 고마워요 라고 하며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해요.
자족이라는 말은 만족하고 감사한다는 뜻이에요. 난 왜 이것밖에 없어? 친구 것이 더 좋아 보여. 저것도 가질래. 라고 하며 불평하지 않는 것이지요. 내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경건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셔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감사해요, 고마워요 라고 하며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멋진 세상을 뚜렷이 볼 수 있는 반짝반짝 눈을 주셨어요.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는 방긋방긋 입도 주셨어요. 가족도 주시고 교회도 주시고 선생님과 친구들도 만나게 해주셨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주셨어요. 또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셀 수 없이 아주 많은 것을 주셨지요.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이웃은 누구일까요? 나와 상관이 없는 이웃집 사람들만 이웃일까요? 아니요. 나와 함께 있는 아빠, 엄마, 오빠, 언니, 동생도 우리의 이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빠, 엄마, 오빠, 언니, 동생의 것도 탐내면 안 되는 거예요.
다 같이 크게 외쳐볼까요? 탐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시고 이제 그 방법을 알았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친구의 것을 탐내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셨는데 탐내지 않으려면 내게 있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해야 한다고 했어요. 또한 이웃의 것을 탐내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 언니, 오빠, 동생 것을 가지고 싶고 가지고 놀고 싶지요? 그럼 먼저 언니, 오빠, 동생에게 물어보고 사이좋게 가지고 놀면 좋겠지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